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도쿄에서 쇼핑한 목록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처음으로 소개할 물건은요, 호시노야 후지에서 구입한 물건들입니다. 호시노야는요, 일본에서 굉장히 큰 럭셔리 리조트 체인이에요. 그 중에서도 저는 후지산 쪽에 있는 호시노야 후지를 방문했습니다. 호시노야 후지에서 산 물건들은요, 대부분 이 리조트에 묵는 숙박객밖에 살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사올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저런 걸 많이 사왔거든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객실에 구비가 되어 있던 물품 중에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산 물건이에요. 입욕제인데요. 멀버리 잎과 히노키가 들어있는 입욕제예요. 이렇게 열어보시면요, 큰 티백이 들어있어요. 이 안에 히노키 나무 조각하고 멀버리 잎이 들어있어서 입욕할 때 넣으면은 히노키 향이랑 멀버리 잎 향이 정말 솔솔 나서 너무 좋아서 3개나 구입해왔어요. 그 다음 물건은요, 호시노야에서 직접 만든 건 아니고 여기 AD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아침에 조식 세트를 시키면은 점원분들이 와셔서 이 테이블보를 깔고 조식을 차려주세요. 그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가지 색깔을 구입했습니다. 정사각형 모양으로 노란색과 하늘색의 린넨으로 된 테이블보입니다. 그 다음은요, 호시노야 객실 키에 달려있는 체인인데요. 이름이 버드콜이라고 해요. 호시노야에서 직접 만들어서 팔고 있는 물건인데요. 여기 보시면 호시노야의 문장과 호시노야 후지라고 써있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 돌리면요, 새소리가 나서 새들이 대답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이름이 버드콜이라고 합니다. 소리가 너무 귀여워서 구입하게 됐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호시노야의 양갱입니다. 복숭아맛 양갱을 샀고요. 안에가 아직 포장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일본에서 사온 디저트를 소개할 때 같이 잘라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구입한 물건은 아닌데요. 호시노야에서 숙박을 하는 사람들에게 가방을 빌려주는데요. 그 가방 안에 구비되어 있는 제품 중에 가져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있어요. 이 보틀과 이 비스코티입니다. 비스코티는 아마 숲에서 산책을 하면서 먹으라고 준 것 같고요. 이 보틀은요, 마찬가지로 검은색에 호시노야 라고 써있는 문장이 들어있습니다. 되게 가볍고 보냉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물건들은 제가 호시노야 후지에서 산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들인데요. 하나는 객실에 구비되어 있던 파자마를 제가 구입을 해왔어요. 이렇게 100% 면으로 된 파자마인데요. 객실에 구비되어 있던 제품은 저한테 딱 맞았거든요. 근데 사서 보니 이게 굉장히 크더라고요. 세탁을 하면 할수록 줄어든다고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탁을 많이 한 객실에 있는 느낌이, 잠옷의 느낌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두고두고 사용을 해볼 제품입니다. 호시노야에서 구입한 물건 중에 마지막 물건은요. 통나무를 깎아서 만든 와인 쿨러입니다. 진짜 나무를 깎아서 만들어서 그런지 표정이 하나하나 다르더라고요. 구입한다고 하니 여러 가지 제품을 꺼내서 제일 마음에 드는 무늬를 가진 걸 고르라고 해주셨어요. 안까지 통으로 돼 있고 이렇게 단단하게 제작돼 있고 겉은 매끈해요. 그래서 얼음 같은 걸 넣어도 물이 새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런 까만 무늬가 없는, 제일 순한 표정의 와인 쿨러를 골라왔습니다. 다음은 지브리 미술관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제가 노리타케의 토토로 시리즈를 거의 전부 다 가지고 있는데 이 시리즈는 가지고 있지 않아서 구매해봤어요. 한국에서도 구매를 할 수는 있지만 일본에서 사는 편이 가격도 더 저렴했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완충이 거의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오실 때 아마 기내로 가지고 오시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이렇게 두 개가 그림이 세트고요. 또 이렇게 두 개가 그림이 세트입니다. 하나는 하나라는 라인이고 하나는 키노미라는 라인인데요. 어느 게 이름이 어떤 건지는 제가 구매를 한 뒤에 까먹었어요. 하지만 이 라인은 이렇게 4개밖에 없고요. 노리타케 중에서도 본차이나 제품이라서요. 굉장히 얇고 깨지기 쉽다고 하니까 가져오실 때 꼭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